줄 수 있는 게 퀀텀밖에 없다.
아씨!
가진 거라곤 퀀텀밖에 없다.
아저씨는 닥쳐요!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이십 년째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고 전국에서 아마도 퀀텀 쓰리, 퀀텀 포, 퀀텀 파이브까지 가장 많이 판매한 에스케이텔레콤 떠나서 전국에 있는 모든 오프라인 휴대폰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한 사람일 것 같은 폰킴입니다. 팔월 십육일 수요일, 오늘도 매장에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하셔서 퀀텀 파이브 이벤트를 아직도 진행을 하느냐고 문의를 하셔가지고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퀀텀 파이브를 같이 문의하시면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나 플립이나 폴드, 아이폰 같은 모델들도 이벤트 여부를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는 휴대폰 성지도 아니고 요즘에 에스케이텔레콤의 웬만한 정책들이 그렇게까지 좋지가 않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려서 괜히 또 멀리서 고생스럽게 오시게 하는 것도 죄송스러워서 다른 단말기들의 이벤트 내용들을 잘 안 올리기는 하죠. 물론 매장에 내방하시는 고객님들 상담하느라 제가 바빠서 더 영상을 통해서 못 알려드리는 것도 있지만 특별할 게 없어서 또 내세울 것도 없어서 제가 아까 처음에 노래로 말씀드렸지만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다른 내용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폰킴이 매 영상마다 고정 댓글에 저희 매장 친구 맺기 요청드리는 링크를 달아드려요. 만약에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 밑에 고정 댓글에 저희 매장 공식 홈페이지를 눌러서 친구 맺기를 등록하면 통신사 정책이 좋아지고 공식 대리점 정책이 좋아지고 단통법 폐지로 인하여 통신사 정책이 좋아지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영상 보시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저희 매장 친구 맺기 꼭 등록해주시고 나중에 퀀텀 식스가 됐든 에스 이십사 에프이가 됐든 에스 이십오가 됐든 특별한 정책이 나오면 가장 먼저 안내를 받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자, 영상을 찍기 전에 퀀텀 파이브의 대전 세종 재고를 좀 확인해 보니까 다음 주까지는 버틸 수 있는 그 정도 수량이 있어요. 물론 이제 모델 체인지가 되면 당연히 신모델이 좋긴 하겠지만 A 시리즈, 그 중에서도 에이 오십오의 그 라인에서는 한 세대 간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어, 또 요즘에 뭐 관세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아마도 앞으로 나오는 모델들의 가격 인상이 저는 또 아예 없을 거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래서 현 시점 갤럭시 퀀텀 파이브의 통신사 이동 정책이에요. 기기 변경 문의도 많이 하시는데 기기 변경은요, 제가 예전에 알려드렸던 대로 에스케이스토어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에스케이스토어에서 사세요. 기기 변경은 거기가 짱이고요. 통신사 이동은 전국에 있는 모든 매장들보다 폰킴이 짱입니다. 통신사 이동이라 하면 내가 케이티나 엘지나 알뜰통신사를 사용하고 있다. 그런데 나는 요금제 뭐 써라, 뭐 값내라, 뭐 해라 이런 거 싫어한다, 이런 분들 요금제 자유롭게 쓸 수 있고요. 선택약정 할인 일 년만 넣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단말기 가격 육십일만 원대에서 사십육만 구천이백 원이 바로 할인이 돼서 십사만 구천 원만 납부하시면 되고요. 유심카드 칠천칠백 원 딱 한 번 들어가면 되고요. 부가 서비스 파손보험하고 마이스마트콜이라는 거 들어가는데 팔천 원대 부가 서비스 두 달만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급제 폰이랑 비교한다면 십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모델들 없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에이 십육도 삼십만 원에 가까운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에스케이텔레콤이 아닌데, 또는 우리 아이가 에스케이텔레콤이 아닌데, 우리 부모님이 에스케이텔레콤이 아닌데 너무 저렴한 저렴이 모델, A 시리즈 초저가 모델, 보급형 단말기들은 좀 사용하기 그래, 최소한 램이 팔 기가는 됐으면 좋겠고, 어, 외장 메모리 꼭 들어갔으면 좋겠고, 카메라 성능 S 시리즈에 근접한 모델이었으면 좋겠고, 디스플레이가 좀 컸으면 좋겠고, 배터리 좀 오래 갔으면 좋겠다, 그런 <laughs> 모델을 찾는다면 퀀텀 파이브만한 모델이 없습니다. 제가 작년 하반기 퀀텀 파이브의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많은 판매를 하고 있는데 단 한 명도 크게 불만이 없었고요, 컴플레인도 없었고요, 잘 샀다라는 분들만 가득한 모델이고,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단독으로 나오는 퀀텀 파이브를 전국에서 제가 이렇게까지 많이 전도를 해드리고 있고, 저로 인하여 많은 판매, 많은 구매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에서는 뭐 나중에 퀀텀 식스 나오면 광고 모델을 저로 좀 사용했으면 좋겠다, 에스케이텔레콤이 퀀텀 식스를 발표하면 광고 모델을 폰킴 채널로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요. 자, 오늘은 줄 수 있는 게 퀀텀 파이브밖에 없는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이 말씀드리는 어, 이 폰은 지금 꼭 사세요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고 뽐뿌가 오셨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저희 매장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폰킴의 매장에 왔을 때 좀 빠르게 진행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라면 고정 댓글에 있는 네이버 링크 타고 예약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는 이 폰을 할인받고 구매를 하고 싶어요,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모델이나 할인이 기대되는 모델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